안녕하세요. 소다맘 야생화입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진짜 이거 보세요. 종으아리가 이제 늦게 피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창 꽃이 피고 있어요. 엄청나요, 엄청나. 많이 폈어요. 지금 나무가 두 나무고, 지금 이제 여기는 보라색, 여기 보라색 종으아리가 있잖아요. 한쪽에는. 요것도 지금 한 세 송이 정도 올라왔는데, 지금 요거 으아리, 요거 예푸른에서 판매했던 종으아리잖아요. 요거 으아리 많이 판매할 때 요거 하나씩, 요거 제일 예쁜 요 아이를 하나씩 선물로 하나씩 드린 거잖아요. 거기에 요렇게 예쁜 짓을 합니다. 엄청 예뻐요. 작년에 예푸른에 심겨져 있는 거 보고 너무 예뻐서 저도 요것만은 꼭 심고 싶다 해서 이렇게 심었거든요. 지금 요 나무가 지금 두 나무예요. 두 나무인데 이렇게 풍성하게 피어줘요. 이렇게 많이. 정말 꽃 인심도 엄청나죠? 꽃도 예뻐요. 정말 예뻐요. 얘는 이렇게 꽃이 피어가지고 뒤로 이렇게 싹 말려지는 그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 보세요. 요거 완전히 말렸고 요거는 지금 말려가는 중이고. 와, 종으아리 진짜 제가 요거를 보고, 아, 요거는 우리 고님들에게 보여드리고 싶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 내년에는 또 요걸 판매할런지 모르겠는데요. 정말 요거 보이면 한번 꼭 심어보세요. 아, 꽃이 작아서 조금 그렇다 했는데 존재감이 있어요. 확실히 존재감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보이죠? 엄청 많이 폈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세상에. 와, 이러니 아침마다 와서 제가 요 아이들을 이렇게 보는 맛에 사는데. <laughs> 정말 요것도 보세요. 종으아리 요거 보라색. 여기 지금 요쪽에, 요거 이제 이렇게 요 안으로 이제 집어넣어야 되겠어요. 요렇게 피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약해서 조금 잘못하면 부러져요. 잘 부러진답니다. 요것도 보세요. 외성종 버베나. 얘도 꽃이 오래 가지는 않아요. 근데 따주면, 잘라주면 바로바로 이렇게 꽃대가 계속 이렇게 물어져요. 엄청 예쁘죠? 세상에 엄청납니다. 엄청나. 요거 보세요. 이거 여우꼬리 맨드라미 제가 뒤늦게 씨앗을 뿌렸는데 요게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저쪽에 씨 뿌려진 데서는 얘가 자꾸 물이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좋은 땅, 여기 물이 흡족한 같은 공간인데도 이쪽은 좀 꽃들이 잘 돼서 제가 이쪽에 조금 귀한 아이들을 좀 대접하고 싶은 꽃들은 이쪽으로 심어 놓잖아요. 근데 요거 여우꼬리 맨드라미도 이쪽으로 옮겼는데 이렇게 꽃대 물렸어요. 씨앗을 늦게 뿌렸어도 이렇게 제철이 되니까 이렇게 또 꽃이 시기에 맞게 또 이렇게 올라와 주네요. 오늘은 꽃들이 더 많이 피었어요. 이거 보세요. 바늘꽃도 지금 그냥 올라온 대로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꽃이 이렇게 많이 피고 있어요. 점점 점점 꽃이 와, 너무 예쁘다. 요거 지금 제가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이거 아마 목수국도 하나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요게 그 자리에 같은 자리에 있는데 저는 이게 Endless Summer인 줄 알았는데 요게 Endless Summer가 아닌가 봐요. 목수국인가 봐요. <laughs> 작년에 Endless Summer 꽃을 예쁘게 봤는데 그거는 지금 안 보여요. 안 보여. 요 뒤에 있는 게 아닌데 요 자리에 같이 심었는데 아마 제가 목수국 같아요. Endless Summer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듯 합니다. 여기는 지금 저의 보물단지. 여기 보니까 금어초, 애기 금어초가 이제 죽어가고 있어요. 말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자리에 이제 버베나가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피워주고 있네요. 아, 이쁘다, 바늘꽃. 요게 이제 끝끝이 올라오면서 계속 이렇게 피워주는 거거든요. 한아름 피워주면 엄청 날 듯 합니다. 색감도 되게 예쁘죠. 얘는 왜성종인 것 같아요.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여기 이렇게 진한 색도 있고 연한 색도 있고 색깔이 다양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봉숭아 보세요. 어제 여기 넝쿨 나팔꽃이 얘를 막 덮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어제 걷어줬는데 이거 보세요. 꽃이 이렇게 풍성하게 핀다니까요. 예뻐. 얘는 유난히 예뻐요. 진짜. 겹봉숭아 유난히 예뻐요. 얘는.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얘는 또 위에 있는 애거든요. 봉숭아가 자연 발화되는 아이를 그냥 놔뒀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꽃을 풍성하게 피워주고, 어머, 비비추가 또 꽃대가 또 올라왔어요. <gasps> 이거 보세요. 비비추가 이게 꽃대가 또 올라왔어요. 또 올라와서 얘도 꽃 엄청 오래 피워주거든요. <gasps> 옆에 또 멜란포디움, 뒤늦게 올라온 범부채. 얘는 이제 제가 이렇게 지지대를 틀을 이렇게 철을 구부려서 지지대 만들어서 이렇게 걸리지 않도록 올려놨어요. 예뻐. 멜란포디움 정말 예뻐. 아, 근데 이거 멜란포디움을 판매처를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 멜란포디움은 이렇게 잠깐 판매하는 방이 잠깐 있다가 이게 잘 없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씨앗으로 구매해서 심으셔야 돼요. 저도 근데 씨앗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작년에 또 부탁하신 분이 있어서 씨앗을 한번 받아보려고 했는데 씨앗이 좀처럼 그렇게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얘는 꽃 지는 꽃 이렇게 봤을 때 그게 씨앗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잘 몰라서 씨앗 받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씨앗 쿠팡인가 씨앗 판매하는 데 가면 요거 멜란포디움 씨앗이 있거든요. 씨앗으로 심으셔야 더 구매를 하시기가 더 쉬울 듯 합니다.
아, 예쁘다. 계속 올라가면서 계속 꽃을 이어서 이렇게 피워주고 있네요. 꽃범의 꼬리. 장미 봉숭아 보러 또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저만의 힐링 공간. 아, 이렇게 마음 놓고 꽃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 지금 얘도 가을에 한번 꽃이 필려나 모르겠어요. 클레마티스 이거 와인 색깔인데 올해 꽃을 한번 기대해 볼까요? 어머, 여기도 비비추 또 올라온다. 아, 비비추가 이렇게 꽃대가 계속 올라와 주는 거네요. 한번 피고 마는 게 아니라 계속 피워주고 있고, 루드베키아도 여전히 꽃이 피워주고요. 우와, 봉숭아 보러 왔습니다. 장미 봉숭아. 예뻐. 하루하루 다르게 점점 점점 하나씩 하나씩 꽃송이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장미 봉숭아 보러 왔어요. 예뻐. 이것도 씨앗 잘 받아야 할 텐데, 씨앗 여물 때 비가 안 와줘야 되는데, 저희 지역은 어저께도 비 왔잖아요. 밤새도록 비가 많이 왔답니다. 꽃은 내 친구님 보니까 아직 여기 진한 색이 있던데, 장미 봉숭아도 보니까 종류가 얘는 완전 장미 같잖아요. 근데 얘는 또 그렇게 생기지는 않았어요. 얘는 장미처럼 생기지는 않았어요. 근데 완전히 하나로 이렇게 피워주는데 얘는 완전히 장미 같죠. 이렇게 또 투톤으로 이렇게 피워주는데, 빨간색 장미 봉숭아도 굉장히 예쁘던데, 요건 아마 빨간색일 듯 합니다. 장미 봉숭아. 장미꽃 닮은 장미 봉숭아. 너무 예뻐. 정말 예뻐요. 여기 한 나무가 이렇게 생겼군요. 여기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여기 메리골드 얘는 죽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세상에. 주엘 채송화 또 함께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이게 좀 작살나무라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게 무슨 나무인지 확실하게 몰랐는데 이게 좀 작살나무래요. 저쪽에 입구에 있는 거랑 얘 열매 달렸나 봐요. 이 보라색 열매가 달리는데 열매가 이렇게 달렸네요. 오늘도 여전히 엄청 많이 올라 피워주고 있습니다. 자, 무궁화 지는 아이들도 있고 새로 또 꽃피는 아이들도 있고. 아, 어쩜 이렇게 예쁘게 피냐고요. 너무 예쁘죠. 우리 권님들 저와 함께 오늘 이렇게 꽃길, <laughs> 꽃길이 아니라 완전 잡초길인데요. 꽃길 걸으시라고 꽃 영상, 저희 꽃밭 영상 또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예뻐.
오늘 샤프란 아예 안 올라왔네요. 예뻐. 아, 예뻐. 여기 꽃밭 전경. 루엘리아 보세요. 루엘리아. 장난 아니죠? 엄청나게 피었습니다. 루엘리아 1일초. 여기 또 멜란포디움. 여기 화분 속의 초화와 아이들. 나팔남촌 꽃이 다 지고 또 꽃대 이렇게 또 올라오네요. 나팔남촌. 아, 예쁘다. 고님들 오늘도 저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꽃길만 걸으시는 아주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물봉 한번. 물봉 아이들. 여기 수국 엄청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